정말 상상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저는 되게 좋게 보거든요. 정말 한 20, 30년 가장 크게 성장하는 분야가 되지 않을까 싶고, 뭐 제가 이제 책을 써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진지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팔이 안으로 굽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굉장히 유망한 산업이다.
예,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빅터뷰입니다. Would you like to 우주? <laughs> 오늘은 New Space 시대에 투자를 대비하는 이야기로 출발해 볼까 합니다. 지금 지수는 3000선 그 이상을 기대하면서 달려가고 있는데요. 주도주와 덜 간 섹터들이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골고루 오르는 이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혹시 내가 빼놓은 건 없는지, 정말 유망한 산업 안에서 우주가 갖고 있는 매력은 어떻게 놓치면 안 되는 것인지 오늘 A to Z로 꼼꼼하게 봐주신다고 하니까요. 이분과 이야기 풀어가 보죠. 특별한 분 모셨습니다. 하인환 KB증권 연구위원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연구원님, 그러면 시황도 꼼꼼하게 늘 챙겨주시니까요.
네.
시황부터 좀 보고 갈게요.
아, 네네.
3000선을 향해 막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도 제가 딱 녹화일 기준으로 봤을 때 2포인트 남겨두고 0차 0차 두 걸음만 가면 3000선입니다.
아, 네. <laughs>
그런데 이번 주에 갑작스런 중동 리스크가 좀 터졌었잖아요.
네.
근데 다시 또 달려가는데 아직은 분쟁이 종식이 아니에요.
네.
최근 발간한 리포트에서 미국은 중동 전쟁이 계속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쓰셨습니다.
네.
결국은 지금 지수의 변곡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구간인가요?
전쟁이 사실 되게 뭔가 좀 부정적인 어감이 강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전쟁이 사실 뭐 이제 좀 자본주의적인 관점에서 본다면은 우리 땅에서 벌어지지 않으면은 사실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네, 좀 잔인하긴 하죠.
아, 좀 잔인하네요.
그래서 좀 냉정한 얘기긴 하지만 전쟁이 벌어지면 결국 거기서 무기를 필요로 할 거고 또 뭔가 이 생산 수단들을 필요로 할 거잖아요. 근데 현지에서 만들긴 어려울 거니까 다른 국가들한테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제가 그런 자료를 썼던 이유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에 대해서 막 이제 말리는 게 아니라 약간은 좀 그냥 계속해도 된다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좀 또 돌이켜 생각해 보시면은 작년 11월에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면서 이제 그 공약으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겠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이 트럼프라는 인물을 10년 전부터 이렇게 겪고 왔는데 이 사람이 정말 그런 평화주의적인 사람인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실 겁니다.
아,
실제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고요.
맞아요.
미국은 역사적으로 다른 국가들, 즉 다른 지역들에서 일어나는 전쟁에서 수혜를 받아서 성장을 한 국가거든요.
그런 역사가 반복된다.
네.
차트를 하나 준비를 해뒀는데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 예산안을 추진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정부 지출에 대한 부담이 요새 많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한 번쯤 보셨을 것 같아요.
네.
오른쪽 차트를 봐주시면은 거의 대부분 부서들에 대해서 예산을 감축시키는 걸로 발표를 한 반면에 국방부는 압도적으로 많이 늘리겠다라는 계획입니다.
예. 그러네요.
그런데 이게 지금 반발이 심하거든요.
네.
뭐 그냥 딱 보셔도 너무 극단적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런 전쟁이 지속되면은 오히려 트럼프의 이런 계획이 설득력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사실 이게 주식시장 관점에서 본다면은 국방 지출이라는 거는 돈을 쓰겠다라는 거거든요. 특히 직접적으로는 방산기업들, 그리고 간접적으로는 과학기술 쪽 전반적으로 테크 전쟁의 관점에서 본다면 뭐 그런 쪽으로 돈을 쓰는 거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오히려 또 약간의 호재처럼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지역의 주식시장이라면. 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전쟁을 통해서 지수가 꺾일 일은 오히려 없을 수도 있다?
네, 저는 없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약 2년 전부터요. 이 섹터에 대한 힌트를 굉장히 잘 잡아주셨습니다.
아, 예.
세계화 기조 그리고 국방비 증액 이야기를 강조해 오셨습니다. 그렇게 한 2년 동안 우리 유럽, 미국 방산주 퍼포먼스가 대단하잖아요.
네.
원전까지 더해져서요.
네.
그러면 지수가 꺾이지 않는다는 그 말씀에 하반기에도 주도주인 조방원이 계속 끌고 가냐?
네.
먼저 단답으로 여쭤봐도 됩니까?
계속 끌고 간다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주도주다.
네. 사실 조선도 방산의 영역에 포함을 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띄워드렸던 그 국방부 예산의 세부 항목들을 보면은 딱 세 가지를 가리킵니다.
네.
우주, 방산, 조선. 이렇게 대놓고 명시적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조선도 사실 요새는 이제 뭐 LNG선 이런 것만 하는 게 아니라 그 군함 이런 쪽으로 진출을 하고 있잖아요.
MRO, 예.
우리나라 조선업체가 이런 방산의 영역, 국방의 영역으로도 같이 엮어서 볼 수 있는 거고, 그런 걸 많이 하는 기업, 한화오션 같은 기업들이 또 주가가 급등하고 있는 중이죠. 이제 그런 업종이 사실 많이 오른 부담감도 없잖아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렸던 중동 전쟁이 계속되고 국방 지출을 결국 꺾지 못한다면은 방산주를 과연 여기서 우리가 뭐 기관 투자자들이나 개인 투자자들이나 다 던질 수 있을까 좀 의문인 거죠. 그래서 매도하기에는 아직은 너무 아쉽다.
네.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얼마 전에 대선 직후에는 여기에 영향받을 수 있는 증권 지주, 건설 이쪽 트로이카도 괜찮아라는 이야기를 하셨었어요.
네, 네, 네.
이쪽도 좋기는 한데 조방원이 압도적으로 더 강할 거다. 이 말씀인가요?
두 개가 비슷하게 좀 좋게 보거든요. 그래서 조방원은 사실 이 대외 환경 변화에 따른 수혜주들입니다. 근데 증권과 지주를 저는 특히 또 좋아하는데 이거는 우리 대내적인 환경 변화죠.
네.
그래서 지금 대통령께서 이런 증권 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한 정책들을 본격화하고 있고, 이게 지금 특히 서울 부동산은 지금 난리거든요.
부동산이라는 분야는 대출 집중도는 엄청 높은데 생산성이 아무것도 없는 산업입니다. 그러면 이쪽이 계속 자금이 쏠려버리면 이게 우리가 지금 한국은행이 경기를 살리겠다고 돈을 풀지만 사실 경기는 살아나지 않고 부동산만 올라가는 효과가 생기죠. 그래서 뭐 근데 이제 또 그렇다고 우리나라에서 이 부동산을 정말 꺾어버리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선택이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주식시장 관련된 정책들을 내놓고 있는 거고 그 수혜가 증권과 지주 이렇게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아주 따끈따끈하게 우주산업에 관한 구체적인 지침서를 또 책을 통해 발간을 하셨어요.
네.
이것을 이제 견인하고 있는 미국의 현황부터 좀 들어보고자 합니다.
네. 네.
최근에 사이가 좀 삐그덕거리긴 했지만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우주 정복 꿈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지금 미국 정부의 투자 현황 로드맵 계속 주목할 만큼 뜨겁습니까?
네. 굉장히 뜨겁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제가 화면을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보셨던 그 국방 지출, 국방부 예산이 크게 증가하는 거에서 포함이 되는 게 한 번쯤 들어보셨을 골든돔 프로젝트라는 게 있거든요.
예. 오, 이게 올해 처음 나온 키워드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중동 분쟁에서 이스라엘이 그 아이언돔이라는 걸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이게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고 사실 여기에 우주 기술이 엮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위성이나 이런 걸 통해서 미사일이 날아오는 걸 관측하고 그래서 미사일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쏘아서 이제 격추시키는 거죠.
예. 네.
거기에 이제 우주 기술이 핵심적으로 언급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국가 안보의 관점에서 이 우주 산업을 더 강력하게 투자를 하는 것 같아요. 사실 그리고 이 우주 기술이라는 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거는 뭐 로켓 발사, 그 다음에 뭐 화성 탐사, 우주 여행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는데 통신 산업과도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위성 통신을 쏘아 올려서 그 위성 통신을 통해서 관측을 하고 또 감시를 하는 것도 있습니다.
네.
뭐 예를 들면 우리나라가 북한을 관측하는 그런 걸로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관측 관점에서도 이게 또 안보랑 밀접하게 연관이 돼요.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그런 안보의 관점에서 더 집중을 하는 게 아닐까 싶고, 일론 머스크는 사업가잖아요. 돈을 벌어야겠죠. 그래서 이제 또 차트를 또 하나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스페이스X의 비즈니스 구조를 제가 이렇게 도식화를 해봤습니다.
네. 오.
스페이스X가 2010년대에는 로켓 발사만 했었어요. 위성을 쏘아 올려주고 이런 발사 서비스만 했었는데 2019년부터는 스타링크, 즉 위성통신 사업자로 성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민간으로도 좀 진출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비행기의 와이파이 같은 거를 이제 통신 서비스에서 제공해 주겠다. 이런 게 지금 스타링크랑 미국 항공사들이랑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예. 아.
혹시 그 비행기에서 와이파이 같은 거 써보신 적 있으신가요?
최근에 몇몇 항공사에서 비행 중에 틀 수가 있더라고요.
네. 아, 예. 저는 한 6년 전이긴 한데 한 번 딱 쓴 적이 있거든요.
네.
너무 급해가지고 썼는데 뭐 한 3, 4만 원 내고 100메가, 예, 100메가 엄청 느리고, 예, 엄청 답답했죠.
네. 맞아요. 유료로. 이라.
근데 이게 이제 점점 이런 위성통신을 통해서 네, 속도도 빨라지고 가격도 저렴해지고 이게 이제 항공기를 제가 예로 말씀드렸지만 선박이나 또 이제 또 소외된 지역들, 뭐 산골이나 그게 또 상징적이었던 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우크라이나 지역의 통신 서비스 제공해 줬거든요.
오. 기술이. 오. 아. 예.
그래서 이제 스페이스X가 통신 시장을 잠식해 가고 있는 과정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
스페이스X의 모델 변천사를 보면 지금 우주가 왜 안보에서 중요하고 그리고 그 측면에서 봤을 때 위성통신, 관측 이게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네요.
네. 네네.
지금 미국은 여기에 그래서 적극적으로 굉장히 투자를 가져가고 있다.
네.
앞으로의 경로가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네.
지금 민간과 정부 이야기를 잠깐 하셨는데 이 스페이스X의 내년 매출이 머스크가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의 예산을 넘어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이거 굉장히 상징적인 거 아닌가 싶거든요.
네. 그렇죠. 네.
스페이스 확장 어디까지 보세요?
정말 상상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저는 되게 좋게 보거든요. 정말 한 20, 30년 가장 크게 성장하는 분야가 되지 않을까 싶고, 뭐 제가 이제 책을 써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진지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고, 다시 그 화면을 좀 띄워주시면은 스타링크가 이제 위성통신 사업을 하다가 지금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는 기술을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되거든요.
네. 뭐예요?
그게 Direct to Cell이라고 하는 서비스입니다.
셀.
영어로 다이렉트 그리고 to cell이라는 거고, 쉽게 기억하시는 거는 이제 다이렉트라는 거는 인공위성에서 직접이라는 뜻, 그리고 셀이라는 거는 우리가 들고 다니는 셀 폰입니다. 그래서 인공위성에서 직접 휴대폰으로 통신 서비스를 제공해 주겠다라는 계획이에요.
오.
이게 뭐 지금 당장은 문자 서비스부터 시작하거든요.
네.
근데 나중에 위성이 더 많이 쏘아 올려지고 속도도 빨라지고 비용도 저렴해진다면은 통신 시장을 잠식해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아까 이제 어느 정도 확장 가능성이 있냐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통신 시장의 적어도 한 절반 정도는, 통신 시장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의 우주 산업보다는 훨씬 크겠죠.
네. 아. 네.
네, 그 절반 정도는 잠식해 가지 않을까. Direct to cell 서비스가 정말 성공적으로 안착이 되면은 이제 통신사들은 시장 점유율을 뺏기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통신 기업들이 조금씩 다른 대응들을 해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작년에 두 가지 대응을 보였습니다. 첫 번째는 연방통신위원회에 스타링크가 자기네들의 기존 전파를 이제 간섭한다고 로비를 했거든요. 좀 이제 제재해달라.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그래서 그런 서비스를 기술을 하는 기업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제가 책에 소개해둔 AST 스페이스 모바일이라는 기업이고 AT&T랑 버라이즌이 직접 투자도 하고 파트너십을 맺고 직접 계약을 맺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미국 통신사들뿐만 아니라 글로벌 통신사들 수십 개가 지금 그 기업이랑 파트너십을 맺었고요.
네.
그래서 이제 통신사들이 이제 이쪽으로 투자를 해나가고 있는 단계. 그래서 그 AST 스페이스 모바일이라는 기업이 저희 촬영 지금 녹화하고 있는 날이 6월 17일인데 지금 계속 전고점 돌파하고 계속 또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서 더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기업에 구글도 투자를 했습니다.
예.
그럼 구글이 왜 투자했을까? 구글이 이제 제 나름 좀 추측을 해봤는데 구글이 웨이모라는 자율주행 사업을 하고 있죠.
네.
근데 자율주행차가 지금은 아주 대도시 뭐 그런 지역에서 특화 지구에 시험적으로 운영이 됩니다.
네.
그런데 이게 거기서만 머무르면 사실 쓸모없는 기술이잖아요. 도시간 이동으로, 이것도 이제 우리나라가 아니라 미국이나 중국처럼 영토가 큰 국가 기준으로 보면 기존의 기지국으로는 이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기에는 좀 제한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네.
왜냐하면 이런 자율주행차는 통신이 1초만 끊겨도 죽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아까 이제 우주라는 산업이 이제 소외된 지역들의 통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아, 네.
이런 게 좀 연관되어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구글이 만약에 이런 우주 쪽에 투자를 하지 않는다면은 기존에 지금 우주 쪽을 잠식해 가고 있는 게 스타링크죠.
음. 네. 음.
그런데 스타링크의 경영자는 일론 머스크고, 일론 머스크가 또 다르게 경영하고 있는 기업은 테슬라, 자율주행차의 경쟁자죠.
네. 어.
그래서 구글 입장에서는 이쪽에 투자하지 않으면은 경쟁자한테 의존해가는 형태로 사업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결국 질 수밖에 없는 경쟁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구글이 말씀드린 AST 스페이스 모바일이라는 기업에 투자한 게 아닐까라고 저는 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지금 짚어주셨는데, 그러면 이제 위성통신 시장 그리고 앞으로 그게 이제 우주 항공 산업의 핵심이라고 표현을 해주신 건데, 이게 테슬라의 스타링크랑 AST, 빅테크와 미국의 거대 통신사들의 투자를 받고 있는, 이렇게 양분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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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누가 승자 독식을 하느냐도 우주 산업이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스페이스X가 뭐 너무 큰 기업이고 우주 산업의 가장 선도적인 기업이잖아요.
네.
일단 비상장사니까 어차피 투자를 못 하고요, 현실적으로는. 그리고 최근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랑 일론 머스크가 사이가 조금 틀어지는 이슈가 있었죠.
네.
여기서 좀 명확히 보여준 것 같습니다. 스페이스X의 힘이 너무 과도해져 버린 거죠. 그래서 뭐 다시 어느 정도 화해는 하겠지만 그거는 좀 중단기적인 관점이고요.
음. 네. 네.
장기적으로 봤을 때 미국 행정부, 뭐 나사나 이런 기관들 입장에서는 이거 스페이스X의 힘이 너무 거대해져 버렸는데? 라고 느낀다면 다른 기업들을 키워나가야 되는 거죠. 그게 마침 이제 상장사들이 몇 개 있거든요.
네.
이제 말씀드린 AST 스페이스 모바일은 위성 통신의 관점에서 주목해야 되는 기업이고, 또 로켓랩이라는 기업은 발사를 하는 기업이거든요.
네. 아. 예.
뭐 스페이스X가 워낙 점유율이 높긴 하지만 스페이스X를 제외하면은 로켓랩이 70% 점유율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점유율 격차가 좀 크긴 하지만 스페이스X에 이은 2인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관련해서 종목 주가들의 움직임을 좀 볼까요? 방금 말씀하신 로켓랩은 이제 미국 서학개미 분들도 워낙 관심 있어 하는 종목이고요.
아, 네. 네.
ETF 측면에서 봐도 ITA, UFO 다 너무 연간 잘 갔더라고요. 시장 수익률을 훌쩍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산업 내 유망한 종목, 방금 말씀하신 로켓랩, AST 스페이스 모바일 제외하고도 더 있어요?
몇 개 더 있긴 합니다. 예를 들면 글로벌 스타라는 기업이 있거든요.
네.
이 기업은 또 애플이 투자를 했어요. 애플이 지분을 한 20%좀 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아마 다 아실 텐데 그 긴급 재난 서비스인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정확한 네.
네, 통화 걸리는 거.
네. 그게 그 글로벌 스타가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산악 지역에서 우리가 좀 길을 잃었을 때 뭐 그런 조난 서비스를 요청하는 거잖아요.
네네.
산악 지역은 소외된 지역이니까 또 기존의 기지국이 아니라 위성통신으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기업이 기존에 애플이 이제 투자를 해줬다가 작년 10월인가 11월쯤에 지분 투자도 하는 소식이 나오면서 뭐 그때 한 50% 하루 만에 올라가고 그런 종목도 보시면 되고요.
네네. 네.
이제 또 사실 이런 종목들이 대부분 적자 기업이기도 하고 주가가 오를 땐 또 되게 좋지만 또 떨어지는 또 사실 무섭게 빠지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HEICO라고 해서 하이코 또는 헤이코라고 불리는 기업이 있는데 이 기업은 항공 부품을 하는 회사거든요.
네. 예.
그래서 항공 부품 MRO, 수리 이런 걸 해주는 기업입니다.
네.
이제 미국 정부 국방 지출 늘어날 때 수혜를 받는 기업이고요. 재밌는 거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작년에 투자를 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뭐 좀 원전이나 뭐 우주 이런 기업들 막 몇십 프로씩 오를 때는 상대적인 소외감을 느낄 수는 있는데 이 기업이 이제 저도 사실 작년에 그렇게 볼 때 아, 좀 생각보다 안 오르네 라고 봤는데 올해 연초에 그 미국 증시가 좀 흔들렸었잖아요.
네. 네네.
그때 또 기가 막히게 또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또 안정적으로 뭔가 좀 접근하시고 싶은 투자 성향이 다르니까 그런 분들은 이런 또 하이코라는 기업도 또 장기적으로 갖고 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뉴페이스까지 막 등장을 해가면서 위성통신에서 떠오르는 루키 종목, 항공 부품에서 안정적인 종목 소개를 또 해주셨는데 테슬라의 그럼 주가는 지금 주가 키 팩터가 우주, 스페이스X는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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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이건 조금 배제하고 보시나요? 관련주에서?
그렇죠. 테슬라는 사실 이제 스페이스X에 투자를 못하니까 대신 테슬라를 좀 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시는데 직접적인 관계는 없어가지고 사실 뭐 우주 컨셉으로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상징성만 갖고 있는 거죠. 네.